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부터 추가 분양 물량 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는 이미 침체된 부동산 시장에 부담을 가중시키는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3월 말 기준으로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 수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쿠 1927가구에 이릅니다. 지난해 상반기에는 미분양 소진이 속도를 내고 있었지만, 부동산 시장의 약세로 인해 하반기에는 매달 100여 가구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시는 지난해부터 아예 주택 신규 사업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업 불허 이전에 이미 승인을 받은 후분양 물량들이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범어동, 황금내거리, 수성못, 동대구역 인근 등 20개 단지에서 약 8천여 가구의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범어동의 후분양 아파트는 최근 1순위 청약 경쟁률이 15.3대 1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다른 단지의 흥행은 미지수입니다. 특히 후분양은 분양 이후 입주까지 시간이 짧기 때문에 분양 성적이 좋지 않을 경우 악성으로 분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이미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어 있는 상황에서 추가 분양 물량이 계속해서 대기하고 있어 미분양 규모가 더 커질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010-5638-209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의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